우리 오늘은 사무엘하 16장입니다. 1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16장 사무엘하 16장 1절에서 14절. 1절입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금포도 100송이와 여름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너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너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해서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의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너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너가 어찌 그리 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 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다윗이 이제 노년이죠. 가장 힘든 때에 만나는데 이 다윗의 이 인생의 여정을 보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 가야 할 부분을 오늘 함께 좀 나누어 갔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다윗이든 하나님의 백성이든 이 땅에 우리가 머무는 동안 다양한 사건, 일들, 그리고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건들, 그 사람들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선택해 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분별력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바른 분별력이 없으면 여러분 악한 사탄이 하는 존재하는 목적은 딱 하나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도록 하고 이간질하는 거죠. 공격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분별력을 흐리게 하고 때로는 오늘 본문에 보면 노골적으로 사람을 통해서 괴롭히고 공격하는 존재가 그 배후에는 이 악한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유혹해서 분별력을 흐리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우리에게 찾아오는 일들, 찾아오는 사건들, 찾아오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이 좋아 보이는 것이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옳은 것, 좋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인식해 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갑자기 등장한 이 시바, 피난길 나서는데 이 시바가 등장합니다. 먹을 것 잔뜩 싸가지고. 알다시피 이 시바는 요나단의 아들 이 므비보셋의 집사라고 해도 좋을 거예요. 여기 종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알다시피 므비보셋 아버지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피해 나올 때에 갑자기 피해 나오는 바람에 말에서 어린 때 시절에 떨어져서 다리를 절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 지금 아히도벨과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궁을 빠져나올 때 나오고 싶어도 그야말로 함께 따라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데, 이것을 이용했던 이 종, 이 시바가 급히 나왔던 그와 같은 상황을 알고 음식을 한거 가지고 와가지고 이 거짓말을 하죠. 야, 아버지의 위가 아마 나에게 있게 되어질 것이다. 잊지도 말하지도 않은 거짓말을 행해 감으로 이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실수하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너 주인의 그 너 다 가져라, 급히하고 다시 피신을 합니다. 우리 여기서 깨달아야 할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 좋게 보이는 것 다 좋은 것, 나에게 먹을 것이 있다고 덥석 먹으면 곤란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어떻게 보면 사람의 마음을 훔치고 이 욕심을 이루기 위한 그 므비보셋에게서는, 므비보셋이 아니라 시바에게서는 욕심을 이루기 위한 미끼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좀 기억해 가야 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사탄은 그 어떤 상황을 사람을 이용해서 때로는 천사로 가장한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접근합니다. 근데 내가 바른 분별력 없다라고 하면 잘못 판단해서 실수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피난길 나오면서 다 여러 사람들을 만납니다. 어제 본문인가요? 후새를 만나죠. 후새야, 너 왕궁으로 들어가라. 아히도벨의 그 계략을 너가 잘 처리해서 나를 도우라. 굉장히 바른 판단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가 하면 이 시바를 만나고 또 이 시므이를 만나고 또 그를 돕는 바르실래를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 어떤 사람, 어떤 사건들을 만나게 되어질 때 우리가 기억해 가야 할 부분은 모든 사람이 다 나를 돕는 사람은 아니다. 모든 사건이, 모든 물질이, 모든 지위가 나를 돕는 것이 아니다. 그때 이것을 내가 어떻게 선택해 가야만 합니까? 라고 주께 묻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느 누구도 실수하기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 사건에 처리한 다윗이 그러합니다. 오해를 하게 만드는데도 그 오해를 진실로 그 순간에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깨달아가야 할 것은 때로는 나 자신이 다른 사람을 갈라놓고 다른 사람을 오해하게 만드는 사탄의 하수인 노릇 행해갈 수 있습니다. 말을 잘해야만 합니다. 이용하려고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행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이 역사서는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이것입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또 인간이 선택한 왕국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그 가운데서도 앞으로 메시아로 오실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성경이 이 역사서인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것이 이 부분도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 내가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오늘 시므이를 보면 그렇습니다.
압살롬 반역을 피해서 피난길에 있는 이 다윗, 참 겁도 없죠. 어떻게 보면 군사들 함께 지금 도망가고 지금 피난길에 있는데 그 위에서 돌을 던지고 피를 흘린 자요 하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겁이 없죠. 여러분, 사탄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격합니다. 우리를 이 공격할 그때에 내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 무엇을 어떻게 해 가야만 할 것인가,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지 아니하면 실수하는데, 사실 이 시므이, 사탄이 시므이를 통해서 공격할 때는 이 다윗이 뭐 정신이 번쩍 들었던 것 같아요. 왜 저 친구가 저렇게 하지? 아마 화가 나도 엄청나게 화가 났을 것입니다. 당장 저놈 죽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합니다. 왜 저러는지. 그래서 우리가 본문을 쭉 읽었습니다만, 내버려 두라, 요압의 아들들아, 아비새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내게 행하고 있는지를 누가 알겠느냐. 혹시 내가 지금 선을 행할 때 여호와께서 나를 돕지 않겠느냐, 이런 맥락에서 말씀을 내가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반드시 그 어떤 일들, 어떤 사람들 만나게 되어질 때 물어야 할 것이, 하나님, 이 사건, 이 사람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선택해 가야만 합니까? 이게 뭐예요? 영적인 분별력이죠. 영적인 분별력이 없게 되어질 그때에 사단의 속임에 넘어가서 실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는 딱 한 가지 놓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숱한 사건들을 어제 만났고 또 오늘 앞으로도 만나게 되어질 것인데, 자칫 잘못하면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 내가 실수하고 범죄해 갈 수 있는데, 그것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 가지 사람들, 사건들을 만났습니다. 마지막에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그렇게 기도하셨죠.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했지만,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모두에게 오고 오는 성도들에게 보여주시는 중요한 모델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항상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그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우선은 내게 손해가 되고 내가 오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게 되어질 때 후회 없는 인생 살게 되어질 텐데, 모든 것 예수님의 뒤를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 특별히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